어, 그 알박기를 낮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. 그냥 기저귀를 어, 한 개 더 추가로 넣어서 어, 넣었다가 이게 젖었으면은 그걸 빼는 거예요. 어, 빼기만 하는 거죠. 하나로 더 추가로 넣었기 때문에. 근데 그걸 낮에도 하면은 이 요양사들이 편하자고 하는 거잖아요. 어르신을 위한 거는 조금 더 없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심지어는 그 하루에 낮에 두세 번 음, 소변을 보는 어르신들은 대소변을 볼 수도 있는데 그게 그 타이밍에 안 봤어요. 그러면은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있다가 다시 봐야 되는 거죠. 그렇지 않으면 내가 안 봤다고 해서 덮어놓으면은 바로 놓았어요. 그러면 세네 시간을 또 그냥 그 젖은 채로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. 아주 그런 기본적인 상식을 어, 이해 못하는